미안해요.
어흥에게 진실을 말하려고 하는 재미.
사실은
하지만 어흥은 그 진실이 두렵기만 한데.
더 안 듣고 싶은데.
그래도 들어야 돼요.
아니야, 안 들을래.
내가
안 들어. 아!
그래도 재미는 진실을 꼭 말해야 했기에 용기를 낸다.
내가 아이를 못 낳아요. 조기 폐경이래요.
예비 시어머니께 이미 임신이라고 거짓말을 한 상황이었지만
내가 그걸 숨기고 당신이랑 결혼하려고 했다고요.
폐경이면
처음 진단받았을 때 그때 멈췄어야 했는데.
병원에선 조기 폐경 진단을 받은 재미였다.
폐경이면
충격이 클 거라고 미안해하고 있던 바로 그 순간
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그 새끼가 아니라 꼴랑 폐경 때문이다. 그쵸?
놀라는 재미.
꼴랑이요?
재민 씨가 여태 나한테 못 돌아온 것도 고작 폐경 때문이었다. 맞죠?
부자?
어흥에겐 이런 사실 따윈 중요한 게 아니었다.
쫄았잖아요.
종손 그 오백 년 대를.
내가 원래 씨 없는 놈이었다 하면 되지. 아, 그니까 집안 대를 잇는 게 뭐가 중요하다고 우리 사이에 대를 끊어요.
그래도 어머니.
어머니고 종친들이고 다 됐어요. 우리 둘만 행복하게 살면 돼요.